안녕하세요, 존재맨입니다. 최근에 ROTC 전역을 마치고 어, 사회로 돌아왔는데 혹시 알오티씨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해보자 합니다. 아, 많은 사람들, 저도 ROTC 처음 할 때 궁금했던 게 연봉이었는데, 가장 궁금한 게 그거였는데, 어, 이 연봉에 대해서 간단하게 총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는 월급이 얼마냐, 두 번째는 추가 급여, 그러니까 뭐 시간 외 수당이라고 하죠. 시간 외 수당은 어떻게 받냐. 세 번째는 명절 상여금 혹은 성과 상여금 등의 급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, 제가 총 모은 돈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총 모은 돈은 삼천만 원 정도인데 어떻게 모았는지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는 어, 제가 임관해서 일 년 동안 소위로 복무했습니다. 소위로 복무할 때는 월급이 백칠십에서 백팔십 정도였고, 그리고 중위로 나머지 일 년 사 개월 복무할 때는 백팔십에서 이백 정도였습니다. 그게 월급이고, 두 번째 추가 급여는 매월 이십오일 날 들어오게 되는데, 매월 이십오일 날 약 자기가 얼마나 일하는지에 따라 다르겠죠. 저는 일을 많이 할 때도 있고 많이 안 할 때도 있는데, 많이 할 때는 총 삼십만 원, 안 받을 때는 한 팔에서 십만 원 정도 받았던 것 같습니다. 팔에서 십만 원. 어, 그리고 매월은 아니고, 매월은 아니고, 그 설날, 추석 때 받는 명절 상여금, 그리고 매년 초에 받는 성과 상여금을 받는데, 보통 이백 정도, 뭐 백팔십이다, 이백이십이다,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, 그냥 가볍게 말하면 이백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저는 <clears throat> 성격이 막 이렇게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하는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어떻게 했냐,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군대를 삼월에 들어와서 사월부터, 사월부터의 월급을, 어, 군 적금에 팔십오만 원씩 들었습니다. 그래서 총 이천만 원이 이 년 동안 들어서 모여졌고, 어, 이자율 다 해가지고 얼마가 나왔는지 말씀드릴게요. 아, 그리고 제가 적금 말고, 적금이 이 년이면 이 년 사 개월 복무 동안 사 개월 남, 남잖아요. 그때 있던 예금에 있던 돈이 오백만 원 정도 되고, 칠월 십일 날 받게 되는 퇴직금이 오백이십칠만 원 됩니다. 오백이십칠만 원. 그렇게 해가지고 총 삼천이백에서 삼천백만 원 정도 모을 수 있게 됐는데, 어, 저는 일단 차가 있었고, 차 유지비가 매년 적어도 이백은 들어가죠. 차 유지비. 그리고 여자친구도 있어서 여자친구 데이트 비용도 간간히 들어갔고, 각종 생활비 이런 게 들어갔는데, 막 제 친구들은 돈 뭐 여자친구가 없고 혹은 차도 없고, 어, 술 담배도 안 하고 이런 사람은 한 사천에서 오천까지 버는 사람도 있었어요. 저는 좀 <laughs> 사고 싶은 걸 막 사고 이런 것도 사고 이렇다 보니까 돈을 그렇게 막 영리하게 모으진 못했는데, 제가 원래 임관할 때 목표가 삼천만 원이었고 딱 그 목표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. 어, 여기까지. 혹시 <laughs> 궁금한 게 없겠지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. 안녕.